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유튜브에서 좋은 중고차 고르기 시리즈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을 가져왔고, 제가 몇 대 가져왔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대 가져왔고요. 하나는 그냥 예시로 보여드리려고 6대를 보여드릴 거고, 가격은 1,470만원부터 4,490만원까지 4 시리즈를 시작해서 5 시리즈 좀 보고 마지막에 7 시리즈 한 대 볼 예정이고요. 할 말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영상을 시작하고 중간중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바디 4 시리즈 420D 럭셔리 그랑쿠페 모델이고요. 저는 사실 옛날서부터 F바디 4 시리즈 디자인이 참 예쁘다고 생각을 했고요. 지금 봐도 예쁩니다. 4 시리즈가 요 앞에도 좀 디테일이 예쁘게 생겼고, 옆에 휠도 예쁘게 생겼고, 차의 크기도 적당하고, 이 frameless인 이 윈도우도 되게 예쁘고, 트렁크 열리는 것도 예쁘고, 전반적으로 그냥 흔한 3 시리즈는 싫지만 5 시리즈는 좀 큰데 그러면서도 흔하지 않고 이런 디테일이 조금씩 있어서 티나지 않게 고급스럽고, 요 럭셔리 모델이 조금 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4 시리즈의 그랑쿠페 럭셔리, 도어가 2개짜리가 있고 컨버터블도 있는데, 컨버터블은 좀 뒷모양이 예쁘지 않고 도어가 2개짜리는 좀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운영하기 좀 힘드니까 가장 실용적인 거는 그랑쿠페 도어가 4개짜리인 4 시리즈 디젤 모델이고요. 20 디젤은 4기통 2000cc 디젤인데 연비가 좋은 거는 물론이고요. 이게 10년이나 된 디젤이면 정말 옛날 차 아니냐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15년도에 나온 2.0 디젤이랑 지금 25년도에 나오는 2.0 디젤이랑 기술적인 발전이 뭐가 있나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자시계의 쿼츠가 10년 전 거랑 지금 거랑 발전이 있나요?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제 저 DSLR의 카메라 렌즈가 50년 전 50.8 렌즈랑 요즘에 나오는 50.8 렌즈랑 렌즈 깎는 기술이 발전을 했나요? 발전한 게 없죠. 발전을 빠르게 하는 분야도 있지만 발전을 잘 안 하는 분야도 있어요. 발전을 빠르게 하는 분야는 저런 디지털 카메라라고 치면은 디지털 카메라의 무슨 센서 부위 이런 거는 빠르게 발전을 하죠. 우리가 메모리 칩이라든지 CPU라든지 그래픽 카드의 GPU 이런 것들은 빠르게 발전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발전을 하지 않고 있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아주 대표적인 예가 카메라 렌즈, 시계의 오토매틱 시계 혹은 쿼츠 시계의 그런 아주 핵심적인 원리라든지, 자동차의 내연기관의 엔진은 글쎄요, 제가 볼 땐 최근 한 10년 동안은 발전한 게 거의 없어 보이고요. 발전이 있는 분야는 하이브리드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전기장치랑 엮었다든지 아예 전기차로 갔다든지 이러면 좀 얘기가 달라지는데, 내연기관 자체는 발전이 별로 없어요. 역으로 생각하면 자동차는 감가를 잘 받기 때문에 한 10년 전 차를 구입하면 감가는 많이 됐고 기술은 지금 차랑 차이가 없고 관리가 그럭저럭 잘 된 차라면 어느 정도 수지타산이 나쁘지 않다는 거죠. 지금 나오는 신차 2.0 디젤이나 이 디젤이나 아무 차이가 없고, 어설픈 브랜드의 2.0 디젤보다 BMW 2.0 디젤이 제가 볼 땐 더 좋고, 연식이 오래됐으니까 누유라든지 관리에 문제가 있지 않냐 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느낄 땐 좀 우리나라의 문제인데, 중고차를 살 때 완전히 문제가 없는 새 차를 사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이 차값이 원래는 뭐 한 6, 7천 정도 했을 텐데 차값에 지금 거의 4분의 1 가격에 산단 말이에요. 4,500만 원을 세이브하고 취등록세까지 치면 더 세이브 되는 건데 사는 가격은 날로 먹는데 실내도 완전 깨끗해. 그 다음에 키로수도 뭐 8만 킬로니까 그렇게 많이 뛴 것도 아니야. 연식은 좀 있는데 이런 차를 사면서 무결점의 차를 사려는 거예요. 차를 샀는데 뭐 약간 뭐가 좀 문제가 있다. 뭐 필요하면 고치면 되잖아요. 뭐 타는데 문제 없는 것들은 그냥 타도 되고, 전동 시트 뭐가 좀 조절이 안 된다, 뭐 백미러의 사이드미러의 각도 조절이 뭐 좀 저쪽이 좀 이상하다라든지, 뭐 뒤에 창문 하나가 좀 안 내려간다. 안 내려가면 그냥 쓰면 되지. 그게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잖아요. 소소한 문제는 있을지언정, 소소한 문제는 있을지언정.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뭐 HID 라이트가 나갔다. 이 라이트 나가면은 요 바퀴 사이로 들어가서 손 넣어가지고 갈면 되는데, 물론 이제 원래는 이제 센터나 이런 데 정비소 가서 갈아야 되는데, 그런데 정비소 가서 달면 뭐 그렇게 큰 비용이 아니에요. 나오는 HID 그 램프는 그냥 오스람 이런 데서 만드는 램프이기 때문에 그래 봐야 실제 가격은 뭐 몇만 원 안 합니다. 공인까지 들어가서 뭐 10만 원, 20만 원 할지언정. 그래서 그런 소소한 것들은 이제 정비를 내가 좀 어느 정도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기본적으로 좀 오일류 교환하겠다. 교환할 게 뭐 있어요? 그래봐야 엔진 오일, 디퍼런셜, 뒤쪽 디퍼런셜 오일 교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미션 오일은 교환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왠지 차주가 교환 안 했을 것 같은데 교환할 수도 있고 그냥 안 하고 탈 수도 있어요. 원래는 이제 제조회사에서는 무교환이라는 얘기가 있긴 있으니까 어떤 엔진 오일 이외의 오일은 교환 주기가 그렇게 짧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길어요. 그냥 워낙 이슈가 있는 문제라서 뭐 갑론을박 디베이트가 있겠지만 그 주기가 그렇게 짧진 않기 때문에 뭐 이 8만 킬로 차량을 사서 여러분이 뭐 50만까지 탈 계획이다 이러면 그냥 한번 갈고 타는 게 낫겠죠. 근데 보통 이런 차를 사봐야 또 2, 3만 타다 바꿀 거잖아요. 대부분의 사람은 뭐 한 10만을 탄다 한들 8만 킬로 차가 18만 킬로까지 뛴다 한들 그 사이에 미션 오일을 꼭 갈아야 되냐는 아니긴 하거든요. 자동차가 그냥 소모성이라고 보면 난 그냥 20만까지 그냥 안 갈고 타다가 폐차시키겠다. 어차피 중고차의 단가가 지금 1,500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미션 오일도 사실 뭐 안 갈고 탈 수도 있는 거고, 디퍼런셜 오일은 별거 아니지만 냉각수 정도 한번 교환해 줄 수 있겠고, 그 외에 뭐 건드릴 게 있나요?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이런 거 뭐 꼭 해야 되는 거 아니고, 뭐 벨트 교환 할 것도 겉벨트 교환 정도밖에 없는데, 겉벨트 교환 사실 그렇게 큰 작업 아니죠. 배터리 교환은 그냥 배터리 가게에서 하면 얼마 안 해요. 괜히 AMG 배터리로 하려고 하니까 좀 가격이 비싸지, 요즘에는 AMG 배터리도 많이 저렴해졌고, 잘 모르니까 무슨 AMG 배터리를 안 하면 뭐 전기장치가 BMW는 민감하고 어쩌고 뭐 개소리를 하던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예. 그 다음에 가끔씩 이제 콘덴서나 뭐 라디에이터 이런 것들이 좀 나가긴 하는데 뭐 그런 건 나가면 그때 교환해 주면 되는 거고, 재수없게 뭐 워터 펌프나 generator 같은 게 나가면 이제 그런 게 좀 순정은 가격이 좀 얼탱이없게 비싸긴 한데 요즘에는 뭐 알리 같은 데서도 부품이 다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서드 파티 부품들 구하면 그런 데서 뭐 2, 30만 원이면 살 텐데 그런 거 사다가 이제 공임 갖고 그냥 적당히 교환해서 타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차들은 장점이 뭐냐면 한국에서 많이 팔렸거든요. BMW 3 시리즈, 5 시리즈, 7 시리즈 워낙 많이 팔렸는데 4 시리즈 많이 안 팔렸지 않냐? 그렇지 않아요. 어차피 들어가는 엔진과 미션은 다 똑같아요. 3 시리즈에 들어가는 20D나 5 시리즈 20D나 4 시리즈 20D나 엔진이 똑같고 변속기도 다 똑같고 심지어는 7 시리즈에 들어가는 30 디젤 엔진들이랑도 거의 비슷할 겁니다. 이게 거의 직렬인데 잘라서 만든 엔진이니까. 사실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이 엔진은 한국에 있는 현대차 2.0, 3.0 엔진들만큼 정비사들이 경험이 많아요. 그냥 흔하디 흔한 한국에 많이 돌아다니는 엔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엔진의 정비는 수입차 프리미엄이 별로 있을 게 없습니다. 정비사들도 경험이 꽤 많다는 거죠. 그냥 공임나라 같은 데를 가도. 그래서 정말 정비가 커지면 모르겠지만 웬만한 경정비는 웬만한 정비소에서도 조금은 헤맬지언정 조금 헤맬 수도 있죠. 조금 헤매면서 tricky한 문제들 이렇게 열어가면서 풀어가면 다 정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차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뭔가 약간의 프리미엄 수입차로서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를 갖춰서 규모의 경제의 마법을 받고 있고, 되게 비싸야 되는데 대량 생산되면서 가격이 많이 낮춰졌고, 그리고 이 뭐 자동차 갖고 우리가 뭐 무슨 후광 효과를 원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뭐 이 1,500만 원이면 국산차 아반떼나 뭐 이런 것도 사기 힘든 돈인데 그 돈 갖고 저는 4 시리즈 그랑쿠페 타면 너무 예쁘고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한국인들은 문제가 뭐냐면 차량을 너무 짧게 생각해. 그러니까 이게 막 무슨 뭐 한 차를 뭐 한 10년에 10만 킬로 되면 그냥 막 폐차, 뭐 그거 어떻게 타지? 막 이제 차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차는 파키스탄 같은 데 가면은 이건 뭐지? 이건 공장 출고도 안 한 차죠. 거의 7만 킬로에 10년 됐으니까. 이런 차는 아직 잔여 수명이 많이 남았거든요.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남은 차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차를 구입해서 내가 그냥 한 10년 정도 더 타겠다. 그 다음에 10년에 한 10만 킬로, 15만 킬로 더 타겠다 해서 10년 더 타고 한 25만 킬로의 차 종료시켜버리면, 한국에선 더 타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그때 되면 아예 잔가가 없기 때문에 뭐 재산적 가치가 없어서 굳이 더 탈 이유도 별로 너무 없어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인생도 길지 않고, 제가 뭐 이걸 30년, 40년 타자 파키스탄처럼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 10년에 차를 바꾸는 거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할 일이 아니다. 생각보다 차의 수명이 길다라는 거고, 요거까지만 얘기해요. 저는 이렇게 좀 결합된 차들을 안 좋아해요. 뭔가 이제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뭐 520D, 뭐 523D, E 뭐 그런 게 요즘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E가 붙은 게 있는데, 뭔가 전기 모터, 전기 장치가 덧붙으면 일반 정비소에서 제가 볼 때 건드리기 좀 어렵거든요. 건드리면 나중에 센터 가도 한 소리 들을 거고. 그런데 순수 내연기관 엔진들, 완전 기계장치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그 세대까지의 엔진들은 일반 정비소에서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작업들이기 때문에 요때까지의 차량들이 제일 이제 정비 영역에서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막말로 고장나도 뭐 걱정할 게 없다는 거죠. 이런 차들은. 서론이 길었는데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끊고 그냥 영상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서론 끝나고 시작. 그래서 저는 4 시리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왜? 덕지덕지 이상한 전기장치 안 붙었고 그냥 순수 내연기관 장치고 20 디젤 엔진이 요즘 나오는 거랑 꿀릴 게 하나도 없고 디자인이 예쁘고. 그래서 저는 나이가 들다 보니까 큰 차가 싫어. 이제는 뭐 S클래스 7 시리즈 누가 주지도 않지만 저도 사실 그런 거 타고 다닐 생각 없고, 저도 옛날에는 부모님 보고 막 계속 그랬어요. 왜 S클래스나 7 시리즈 이런 거 한번 우리 집도 사보면 안 되냐, 뭐 그런 거 한번 뭐 사봐도 되지 않냐. 근데 부모님이 저도 안 탄다고 커가지고 그런 소리 계속 하셨는데 옛날엔 이해가 안 갔거든요. 저희 아빠 뭐 A클래스 뭐 이런 거 타고 다니고 미니 타고 다니고 뭐 엄마도 다음에 타면 더 작은 차 사고 싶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왜 그러지 그랬는데 지금은 이해가 좀 갑니다. 이제는 큰 차 저도 안 타요. 너무 큰 차는, 물론 큰 차는 고속도로에서 달릴 때 그 어마어마한 승차감과 그 고배기량의 그 부드러운 주행 질감이 뭐 있겠지만 뭐 그런 거에 의한 효과보다는 이제 너무 큰 차는 부담스러워요. 주차할 때도 뭐 귀찮고 기계 주차 안 들어가는 것도 싫고, 그렇게 큰 차를 운용한다는 게 뭐 남한테 보여지는 것도 이제 관심이 아예 없고, 저 같은 사람도 그냥 컴팩트한 적당한 차가 좋은데 조금은 차가 좀 컸을 때 이제 주행 질감이 좋아지는 게 있긴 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아무리 비싸게 잘 만든 차도 싸게 만든 큰 차를 못 따라오는 그런 주행 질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타협을 보면 5 시리즈 정도, 뭐 이런 5 시리즈 정도를 타는 게 그래도 조금 중형차 느낌이 들기 때문에 좀 장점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요런 4 시리즈 같은 게 조금 좀 컴팩트하기 때문에 제가 되게 언젠간 계속 관심 있게 사고 싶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사실 좋아하는 게 3 시리즈 투어링을 좋아하고요. 4 시리즈 그랑쿠페 좋아하고, 이 요즘에는 좀 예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조금 별로긴 한데 어쨌든 드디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제가 어제 찜해놨는데 오늘 보니까 이미 계약이 돼 있고요. 8만 킬로 15년 2월식 축하드립니다. 누가 계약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가격은 1,470만 원이고요. 일단 보험 이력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이력을 보시면은 소유자 변경 이력은 한 번 있고, 뭐 전손이나 침수 이력은 없고, 보험사고 내역은 3회 357만 4천원. 엄청 보험 처리 내역이 많네 라고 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죠. 타차 가해는 1회 13,000원. 그래서 소유자 변경 이력을 보겠습니다. 2015년도 2월에 출고됐고 17년도 12월에 소유자 변경이 돼서 이 차는 1인 소유는 아니고 앞에 소유주가 2명인 것 같습니다. 그게 제가 착각했는데 그게 조금의 단점이긴 하겠네요. 앞에 소유자가 1명은 아니다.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소유주가 자주 바뀌는 건 안 좋거든요. 근데 마지막 소유주가 오래 탔으면 그 차는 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15년에 출고됐고 17년도에 소유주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17년도에가 두 번째 소유주니까 저는 중고차로 차량을 매입한 사람은 차를 관리를 그렇게 열심히 안 한다 라고 믿는 사람인데, 이 두 번째 소유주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꽤 오래 탔습니다. 17년도부터 탔으니까 18, 19, 20, 21, 22, 23, 24, 25 거의 8년을 탔어요. 거의 새 차 같은 차를 사서 8년을 탔다는 얘기는 차 되게 괜찮네, 너무 만족스럽네 이러면서 계속 탄 거죠. 계속 타니까 이게 언제 팔지 모르게 계속 타자 이러면서 탄 거기 때문에 거의 주인 의식을 갖고 탄 겁니다. 제가 소유자 변경이 많은 차는 화장실로 비유를 했죠. 공중 화장실이다. 소유자 변경이 없고 1인 소유 차량은 우리 집 화장실이다. 그래서 화장실이 새 거고 낡고 이런 거랑 관계를 떠나서 소유주가 많은 차는 이게 주인의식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막 쓰이거든요. 근데 이런 차는 비록 1인 소유 차는 아니지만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은 제가 무슨 말 하실지 알죠? 1인 소유화된 차량입니다. 1인 소유화된 차량이라서 이 차는 1인 소유는 아니지만 거의 1인 소유에 준하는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능 점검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판 뼈다구 문제가 없고요. 뭐 누유 내역이 지금은 없다고 돼 있는데요. 뭐 그렇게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누유 내역이 있으면 안 사긴 하는데 없다고 해서 100% 없는 건 아니니까 완전히 믿진 못하겠고요. 이게 요즘에는 성능 보증이라는 게 있어서 이쪽에 누유가 없다고 되어 있는데 누유가 있으면 보증 수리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차는 이제 연식이 꽤 있어서 그게 될랑가는 모르겠습니다. 그게 이제 제한 기준이 있는데 아마 안 될 수도 있는데 저 같으면은 그래도 누유가 너무 대놓고 있으면 좀 그러니까 이제 좀 살짝 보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딜러분의 협조가 된다면, 딜러분의 협조가 안 된다면 그냥 딜러 느낌 보고 그래도 믿고 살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고, 물론 전 사람은 믿지 않지만 그냥 귀찮아서 어차피 이 가격에 이 매물을 사면서 뭐 무결점의 차를 사겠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전 실제로 스파크를 살 때도 약간 누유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샀어요. 누유가 없다고 표시되어 있는데 가서 보니까 약간 이게 오일 자국이 있더라고요. 제가 딜러분한테 이상한데 이게 혹시 뭐냐 그랬더니 딜러분이 자기도 몰랐는데 성능 점검 제대로 받았는데 한번 리프트 띄어서 볼까요? 그러길래 제가 그냥 귀찮아서 아, 됐습니다. 그냥 가져갈게요 라고 가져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누유가 아니고 오일을 넣을 때 그게 좀 흐른 자국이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에 오일 교환하고 이제 볼트 닫으면서. 그러니까 사실 딜러도 이 차가 누유가 진짜 있는지 없는지 사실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뛰어봐야지 하는데, 그렇게 육안으로 크게 이렇게 아주 크게 흐른 자국 없으면 그냥 웬만하면 그냥 적당히 타도 됩니다. 이 차는 엔카에서 성능 점검을 한 번 더 받았는데 외판 문제 없고 뼈대 문제 없습니다. 엔카의 성능 점검을 믿지는 않지만 엔카에서 이제 외판 교환이 없다는 거는 확인해 줬으니까 중요한 건 뼈대인데 외판 교환이 아예 없으면 뼈대를 먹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중요하게 보고 싶은 건 뼈대고, 뼈대긴 한데 외판 교환이 없으면 뼈대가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동차의 그 충격을 외부에서 밀고 들어오는 거니까. 그래서 이 차는 정말 뼈대를 먹은 적이 없는 차량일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이 차는 사고차 아니에요. 사고차가 아니면 뭐 걱정할 게 없죠. 사고차가 없는 차가 단순히 on-road를 7, 8만 킬로까지 달린 게 자동차에 그렇게 큰 부하가 갔을까요?
이 차는 뭐 그렇게 운영을 많이 한 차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 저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너무 예쁜 것 같고 휠도 예쁘고 타이어는 이렇게 봐서 무슨 타이어인지 지금 잘 안 보이고요. 중고차 사실 때 뭐 휠에 뭐 기스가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내부 뼈대는 먹은 적이 없고 보니까 이 차가 약간 가양동 차인가 봐요. 전 개인적으로 가양동에 대한 좀 좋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가양동 매물들이 전반적으로 좀 이상한 짓은 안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점검할 게 딜러의 판매 중 요 숫자를 누르면 딜러가 판매 중인 다른 매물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살짝 볼게요. 이 딜러분은 2011년부터 활동을 시작했고 누적 판매 대수가 2900대, 현재 판매 중인 차량도 50대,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 중인 분이시고요. 이렇게 활동한 지 오래된 분들은 저는 좀 믿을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있고 내일은 없는 분들은 아니잖아요. 보통 다른 차들을 열어보면 대충 감을 잡을 수 있는데 랜덤으로 한 대만 좀 열어볼게요. X5, 이거 제가 미리 본 거 아닙니다. X5 G05 30 디젤 M이고 가격은 6천만 원. 보험 이력을 열어보겠습니다. 보험 이력을 열어봤는데 소유자 변경 2번 있고 내 차 피해 580만 원 정도 있는데 뭐 이런 정도의 차는 문제되는 차가 아니죠. 그냥 정상적인 매물을 갖고 있는 딜러입니다. 이 딜러의 매물들을 제가 다 열어본 건 아닌데 딜러가 어떤 분인지 알고 싶으면 이런 매물들을 하나하나 열어보면 한 세네 개만 열어봐도 감 잡을 수 있는데요. 이런 매물을 열어봤을 때 무슨 이제 전손차가 있다든지 혹은 뭐 렌트카가 있는 게 나쁜 건 아닌데 너무 렌트카가 좀 많다든지 렌트 이력이 있는 차가, 혹은 상업용으로 쓰였던 차들이 너무 좀 유독 많다든지, 특히 중요한 건 이제 뼈대 먹은 차들을 좀 많이 갖고 있다, 혹은 성능 점검 기록부를 올려놓지 않고 있다, 그런 경우, 그 다음에 보험 처리 내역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게 많다, 뭐 몇천만 원짜리 사고 내역이 있는 차를 갖고 있다, 그러면 그 딜러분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사람으로 치면 이 딜러분들도 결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뼈대 먹고 사고차, 전손차는 구입 안 하는 딜러는 안 해요. 그 근처에 안 갑니다. 그 딜러분들 대략적인 결이 있기 때문에 몇 대를 열어보시면 대충 결을 알 수 있습니다. 단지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보험 처리 내역 뭐 400~500만 원 있다 이런 거는 아무 문제되는 게 아니에요. 그 정도는 없는 차가 오히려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열어보진 않았지만 이 딜러분은 강서구라는 점, 그 다음에 오래됐다는 점, 그 다음에 지금 보고 있는 이 차량도 히스토리상 아무 문제가 없다는 점을 볼 때 저는 이 차는 나도 살 수도 있겠다는 생각. 왜냐하면 가격이 일단 좀 너무 안 비싸잖아요. 1,500만 원이면 뭐 사실 요즘에 물가로 치면은 요즘에 지금 돈가치가 원화 가치가 너무 떨어졌으니까 옛날로 치면 뭐 한 700만 원 주고 차 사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뭐 그냥 뭐 한 3년만 타다가 뭐 폐차돼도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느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차량은, 이 차는 뭐 비슷비슷해요. 이 차는 20년 8월식, 연식이 그래도 꽤 괜찮습니다. 21, 22, 23, 24, 25, 5년 됐고 키로수는 3만 키로, 그냥 거의 집 앞에 다닌 차로 보이고요. 가격은 2650만원. 가격이 좀 있죠. 근데 아까 차보다 1000만원 더 주고 이 차로 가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는 연식이 거의 10년이 됐고 이 차는 그 절반이에요. 5년 됐고, 저는 가격을 생각하면 키로수나 연식이 많이 된 차가 꿀이니까 좋아는 하는데, 가격이 많은 차, 그러니까 키로수가 많은 차, 그 다음에 연식이 많이 된 차가 좋다는 건 아니에요. 적으면 적을수록 좋죠. 근데 이제 문제는 가격이니까 문제인데, 결국은 이런 디젤 이런 차들이 약간 좀 인기가 갔기 때문에 조금 생각보다는 시장에서 가격을 좀 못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가 5년에 3만 킬로인데 2,600만 원이다? 저는 사실 아반떼 같은 거를 왜 2천 몇백만 원 주고 사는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런 차의 큰 장점, 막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막 통풍 시트, 막 각종 불필요한 무슨 전자장치, 뭐 자동주행, 핸들 보조, 뭐 이런 것들인데, 저는 그런 게 왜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유튜브라서 방송이라서 컨셉 잡고 하는 거 아니냐? 전혀 아닌데, 난 내 마음을 이렇게 열어갖고 보여주고 싶은데 그런 게 왜 필요한지 모르겠고, 필요 없어요. 그런 거. 그런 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율주행 필요 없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차는 5년 됐고 3만 킬로에 2600이다? 이거 나도 땡기는데. <laughs> 근데 저는 차를 여러 대 운영하는 게 지금 너무 힘들어서 차는 그냥 한 대만 운영하고 싶더라고요. 저는 제 차가 2011년식, 11년식은 몇 년 됐지? 14년 된 520D 타고 있습니다. 키로수는 이제 딱 20만 킬로 됐고요. 저는 이제 20만 킬로 된 14년 된 뭐 진짜 그냥 중고차 시장에서 완전 똥차 타고 있습니다. 완전 똥차 타는데 어쩌다 나도 이렇게 됐지? 근데 아직도 볼 때마다 차가 너무 예쁘고 제 차에 다른 사람 태울 일 있으면 너무 자랑스럽고 차가 아무런 스트레스를 안 주고 너무 잘 나가고 연비도 좋고 말썽도 하나도 안 부리고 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아예 없습니다. 물론 뭐 새로운 차들도 좋긴 좋겠지만 새로운 차를 샀을 때 마음에 안 들까봐 그게 너무 무섭고, 그래서 브랜드를 벗어나진 않을 것 같고 결국 5 시리즈에서 뭐 20 디젤, 23D 뭐 이런 것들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나중에 차를 산다면 이런 것도 되게 제가 이런 걸로 갈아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하겠네요. 연식과 키로수도 괜찮고 가격도 만만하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에 정든 게 있고 그 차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데 굳이 또 리스크를 쓰고 바꿀 필요가 있냐. 어쨌든 중고차 사는 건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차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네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그랑쿠페는 여기 이렇게 크롬 디테일이 있어서 참 예쁩니다. 그리고 이 그랑쿠페는 사람들이 살 때 이 약간 구매력이 있어야 당시에 샀어요. 이제 4 시리즈인데 가격은 거의 5 시리즈니까 대부분은 5로 넘어가는데 4 시리즈의 그랑쿠페가 거의 5 시리즈 가격으로 사면서 그러니까 조금 가격이 민감하지 않은 소비자들만 살 수 있는 차량이었고, 이 차량은 출고 타이어인지는 모르겠지만 컨티넨탈 타이어가 달려 있습니다. 뭐 저는 수입 타이어가 특별히 좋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어쨌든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좋은 예우인자입니다. 너무 싼 타이어가 달려있는 건 또 좋지 않다는 거고요. 뭐 계기판은 이렇게 생겼고 뭐 이렇게 frameless 도어가 매우 예쁩니다.
이런 게 약간 좀 너무 올드해 보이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런 기계장치처럼 이렇게 손으로 누르는 버튼이 되어 있는 게 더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뭐 화질이 아주 좋지 않다, 뭐 연동되는 게 그렇게 자연스럽지 않다 할지언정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보이기만 하면 됩니다. 실제로는 본인이 운전을 잘 하셔야죠. 그렇게 운전하기 어려운 차도 아닌데. 그리고 이제 뒷좌석 접으면은 의외로 짐을 또 많이 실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휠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보험 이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이력을 보시면 소유자 변경 이력은 없고 보험 처리 내역도 1회 148만 7천원밖에 없기 때문에 이 차량은 사실상 아무 문제가 없는 차량일 것 같고요. 보험 처리 내역이 아예 없다고 볼 수 있죠. 보험 처리 내역이 아예 없는 게 오히려 나쁘기도 해요. 소소한 건 좀 있는 게 오히려 좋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 처리 아예 안 하는 사람들도 좀 있으니까 웬만하면. 그래서 아, 이 차는 진짜 요 소소한 거 말고는 거의 없겠다 싶은 느낌이 듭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겠습니다. 매연이 뭐 1% 뭐 이런 건 전 보진 않고요. 크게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외판 문제 없고 뼈대 문제 없고 기록상은 누유가 없다고 되어 있고 도이치월드 주식회사 김홍현, 뭐 믿을 순 없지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성능 기록부를 계속적 반복적으로 사기치기는 좀 어렵거든요. 계속적 반복적으로 사기치기는 어려워서 어느 정도는 좀 걸러졌다는 정도의 느낌을 받았는데 저도 믿지는 않아요. 그리고 고의적인 이제 사기를, 고의적인 기록 변경을 계속할 동기부여가 성능장에서 별로 없고, 성능장이랑 딜러랑도 결국은 직접적인 관계가 없거든요. 서로 뭐 맨날 밥 같이 먹는 친구 사이일지언정 이제 아예 그 사업자가 다르니까 이 성능장 갖고 문제가 되면 이 성능장이 영업정지 먹으니까 뭐 실질적으로 그런 일이 별로 없겠지만 이 성능장에 성능장 들고 가서 뭐 이거저거 다시 봐달라고 이러면 그 사람들 꽤 민감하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잘못 걸리면 본인들 영업정지 먹으니까 실제로는 그렇게 막 아주 개판인 거를 반복적 계속적으로 못 한단 말이에요. 못 하는데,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죠. 고의가 아니더라도 진짜 안 보였는데? 라는 식으로 실수인데 이런 식으로 약간 넘어가는 느낌으로 살짝살짝 할 수는 있겠죠. 오일 누유가 되게 애매한 경우는. 근데 그 정도의 오일 누유는 또 사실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대놓고 누유가 있는 게 아니면. 여튼 성능장을 믿진 않지만 그래도 뭐 참고는 할 수 있다. 계속적 반복적으로 사기를 치긴 어렵다. 그 다음에 이제 엔카 진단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엔카 진단도 믿진 않지만 이렇게 사설 업체에서 한 번 더 봐줬다라는 데 의의가 있는데요. 외판 교환이 없습니다. 외판 교환이 없으면 뼈대는 먹을 것도 없겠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외판 교환은 교환했냐 안 했냐가 좀 명확해요. 이렇게 볼트 푸른 걸 갖고 볼 수 있는데 비교적 명확한데 뼈대는 먹었냐 안 먹었냐가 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펜더의 외판이 교환이 있어. 그럼 휠 하우스 쪽을 먹었을까봐 이제 봐야 되는데 뭐 인사이드 패널 같은 데는 괜찮대. 그러면 그걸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뼈대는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가 약간 좀 주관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살짝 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걸 뭐 먹었다 안 먹었다 뭐 거기에 어떤 처리가 돼 있다는 게 되게 좀 애매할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외판 교환이 없으면 이 안에도 아무 문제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판 실제로 중요한 건 뼈대 교환이 없는 게 중요하지만 외판 교환이 정상이라면 굉장히 좋습니다. 외판 교환은 교환이 있어도 상관없지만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가네. 신차 가격의 40% 가격이고 엔진은 완전 최신 엔진이고 약간 후기형 엔진이라서 이건 아마 B47 엔진이 들어간 것 같은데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전에 뭐 리콜 이슈들이 있었던 차종일 수 있는데 리콜 받으면 되는 거죠. 리콜 잘 받았겠죠. 받으면 더 좋습니다. 뭐 필요한 것들 교환받고. 저는 520D가 무려 2대가 있었는데 남들만 뭐라 그러지, 뭐 불나지 않냐, 뭐 어쩌냐, 뭐 차 뭐 폭발하지 않냐, 아무 문제 없이 잘 타고 있습니다. 본인 인생 걱정하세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여기까지만 할까요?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영상은 제가 빠른 시일 안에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520D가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크지도 않고 3 시리즈나 4 시리즈도 좋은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조금 중형차급에서 오는 그 편안함이 있거든요. 그런 급이 되고 웬만한 기계주차 다 들어가고 그리고 그냥 차가 그래도 좀 멋있어 보이고 막 허세는 아니어도 뭐 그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적당히 괜찮고 너무 허세 같지도 않고 요즘에 흔하니까. 그래서 감가를 적당히 맞은 5 시리즈 20 디젤은 연비도 좋고, 와, 이거 달려보면 뭐 좋은 건 이루 말할 수도 없고요. 제가 옛날에 어릴 때는 막 30 디젤 뭐 이렇게 540 뭐 이런 것들 이제 3.0 6기통 이런 거에 대한 환상이 컸는데 요즘에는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뭐 어머니 차가 이제 그 E400 3.0 6기통 뭐 이런 거를 타보면 이제 고속도로 가서 스포츠 모드 달려보면 그런 차들은 진짜 뭐 완전 깡패더라고요. 약간 곧 조용히 달릴 땐 조용조용한데 밟으면은 그냥 야수의 깡패가 들어있긴 한데 뭐 그런 거는 크게 의미가 없고, 뭐 911, 992 차량도 집에 한 대가 있어갖고 좀 가끔 타봤는데 뭐 911도 이제 3.0 박스 엔진인가 그럴 텐데 뭐 출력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 300마력인가 될 거예요. 노멀 까레라라서. 그 300마력 출력을 쓸 일 자체가 아예 없고 풀악셀 밟아보고 이런 거 하지도 않아요. 그 애기들 때나 했던 거지. 그래서 지금은 그냥 조용조용히 밟고 다니고 약간의 추월 가속 필요할 때나 밟고 뭐 고속도로에서 조금 속도 낼 때나 낼지언정 그거는 20 디젤이면 날라다닙니다. 타보지 않은 사람들이 무슨 뭐 2.0 뭐 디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덜덜덜덜 거리지 않냐. 타보세요. 제 것도 2011년식 20만 킬로 뛴 그 엔진도 속도 내고 올라가면 너무너무 조용해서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그래서 전기형 엔진이잖아요. 전기처럼 조용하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영상을 너무 길게 찍으면 편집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막 지금 이 속도로 가면 뒤에 차가 한 4대 더 봐야 되는데 4-5대 더 봐야 되는데 이게 막 1시간, 1시간 반짜리가 돼버리면 편집하는 게 이게 뭐 하루 종일 걸려서 제가 빨리 편집하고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하시면 제가 조금 더 분발해서 열심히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고속도로 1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